요즘 자영업자들 사이에는요, 배달 앱 때문에 난리도 아닙니다. 배민이 중개 이용료를 올렸잖아요. 6.8%에서 9.8%. 야, 이 정도면 여러분 44.1%를 올린 건가요? 진짜 엄청나게 올렸죠. 업주 부담 배달비, 건당 배달비는요, 2,500원에서 3,300원이었는데 1,900원에서 2,900원으로 내렸습니다. 얼핏 보면 말입니다. 중개 수수료는 좀 올리고 건당 배달비는 낮춰서 자영업자들의 부담을 줄여주는 것처럼 보이지만요, 사실은요 그게 아니에요. 주문이 많으면 많을수록 액수가 더 커지는, 부담이 더 커지는 구조로 바꿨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자영업자들은 안 그래도 지금 경기가 나빠 죽겠는데 배달 중개 플랫폼까지 지금 자영업자들을 괴롭힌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실 배민, 배달의 민족 말입니다. 사실은 자영업자를 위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초기에는 그랬을지 몰라요. 마케팅에 대한 수단으로. 그렇지만 여러분, 원래 들었으면 하더라도 벌써요, 정액제를 정률제로 바꿨잖아요. 정액제가 정률제로 바뀌었다는 것은 여러분, 주문 배달에 대한 금액이 높으면 높을수록 수수료를 더 많이 떼간다는 이야기예요. 안 그래도 어려운 자영업자들의 코 묻은 돈을 썰어서 간다는 이야기거든요. 그 정도로 말입니다. 배달의 민족은 단 한 번도 자영업자를 위해 보지는 않았습니다. 자영업자 때문에 컸는데 오히려 자영업자를 더 괴롭히는 게 배달의 민족이 됐다는 뜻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배달의 민족이 아니라 갑질의 민족이 됐는 건가요? 게르만 민족은 갑질 뭐 이렇게 되나요? 갑자기 왜 게르만이 나오냐고요? 이게 배달의 민족을 인수한 회사가 독일의 딜리버리 히어로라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배달의 민족이 게르만 민족으로 바뀌었고 이 게르만 민족은 갑질 민족이 됐다는 뜻입니다. 이런데도 정부는 배달비 지원한다고 나옵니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면 여러분, 혈세로 게르만 민족만 도와주는 그런 결과를 가져옵니다. 배달의 민족 이렇게 중개 수수료를 올렸는데 이거 들여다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과점 체제잖아요. 배달의 민족과 요기요 쿠팡이츠가 세 업체가 지금 시장을 좌우하는데 배달의 민족은 시장 점유율이 65%가 넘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배달의 민족 마음대로 한다는 뜻인데 그러면 정부가 왜 필요합니까? 저는 정부가 들여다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배달비를 지원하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배달비 지원했다가는요, 진짜 혈세로 게르만 민족 도와준다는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고양이 앞에 생선을 맡기는 꼴이 됐잖아요. 예, 저는 공정거래위원회부터 시작을 해서 자영업자들, 안 그래도 어려운 계층에 피를 빨아먹는 배민이라는 배달의 민족이라는 중개 플랫폼, 제가 이런 표현까지 쓰면 안 되지만 쓰겠습니다. 때려잡아야 됩니다. 자영업을 해본 사람은 저게 얼마나 충격인가 알거든요. 지금 말입니다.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실질적으로 인건비도 오르고 재료비가 올라서 20% 이상 수익을 못 내요. 그 와중에 9.8%에다가 여기다가 부가가치세 포함하면 10.8%가 되나요? 예, 10% 이상을 배달의 민족이 떼간다고 이야기하면 반드시 말입니다. 진짜 어려운 사람들에게 오히려 철퇴를 가하는 꼴이 되거든요. 정부는 이거 말입니다. 수수료 체계 자체가 불공정성은 없는지, 구조적 문제는 없는지 아주 지독하게 살펴봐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 그렇게 살펴보지 않으면 안 그래도 어려운 자영업자들에게는 최악의 상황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지금 배민 같은 경우는요, 업체당 있잖아요. 업체당. 이게 중개 수수료 뭐 등등해서 그 내는 돈이 적어도 말입니다. 350만 원이 넘는다고요. 350만 원. 아니, 중개 플랫폼 하나 이용하는데, 예, 그것도 아주 노련한 일꾼의 인건비가 들어간다는 이야기잖아요. 참 답답하기 거지없습니다. 저는 이런 것을 보면서 제대로 국정을 운영해야지, 이게 제대로 보지 않으면 더 큰 문제가 발생이 되겠구나, 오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